예, 오늘부터 베레쉬트 태초에 창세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여기 히브리어 스터디 보시면 주보에 히브리어 스터디에 베레쉬트의 히브리어 알파벳 그리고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한 주간 히브리어 스터디 집에서 한번 노트에 적어보시면서 이 히브리어 알파벳은요, 신비로운 게 모든 글자 한 글자 한 글자가 하나님의 신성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입니다. 그래서 공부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어린 양 예배 보시면 이번 주에 읽어야 할 말씀이 토라 창세기 1장 1절에서 6장 8절까지, 그리고 선지서 하프타란 선지서는 이사야서 42장 5절에서 43장 11절까지입니다. 그리고 브리타다시아 신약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까지. 우리 이 말씀 읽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태초에, 처음에 라는 의미죠. 창세기 1장 3절에서 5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태초에, 영어로는 in the beginning, 히브리어로는 베레쉬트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권의 책이 모세 오경인데 우리 한번 히브리어로 그 의미를 한번 볼까요? 예. 베레쉬트는 창세기죠. 베레쉬트. 한번 우리 따라해볼까요? 베레쉬트. 예. 베레쉬트는 창세기예요. 그래서 창세기는 모세 오경의 시작이죠. 즉 머리입니다. 창세기는 머리다. 따라해볼까요? 창세기는 머리다. 예. 예, 그래서 창세기는 시작이기 때문에 머리예요. 그러면 우리 이 5권의 책을 한번 의미만 연결해 볼까요? 창세기 머리가, 쉐모트는 출애굽기죠. 예, 출애굽기는 그 쉐모트는 이름들이에요. 그리고 바이크라 레위기는 부르셨다. 그리고 베미드바르 민수기는 광야에서, 드바림 신명기는 말씀드립니다. 그럼 우리 이 PPT 보시면서 의미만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베레쉬트 머리가, 쉐모트 이름들을 바이크라 부르셨다. 베미드바르 광야에서. 왜 부르셨어요? 광야에서? 말씀들을 주시려고.
예, 이것이 모세오경의 전체 스토리예요. 그러면 우리 뜻만 연결해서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머리가 이름들을 부르셨다. 광야에서 말씀들을 주시려고. 이게 모세오경의 전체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요, 새롭게 창세기 머리에 대한 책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창세기의 핵심은 그래서 너의 머리가 누구냐 하는 거예요. 당신의 머리가 누구십니까? 옆 사람에게 한번 물어보실까요? 우리 한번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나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네, 이것이 창세기예요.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요한복음에 또 나오죠. 요한복음 1장 1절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창세기 1장 1절과 요한복음 1장 1절이 이어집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이 말씀은 토라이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며 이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혼돈, 공허, 흑암. 여러분, 이 세 단어 우리 한번 말해볼까요? 혼돈, 공허, 흑암. 이게 원래 내 상태예요. 그렇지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 혼돈과 공허와 흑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빛이 비춰지지 않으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두지 않으면 그러한 상태는 어두움이 있고 혼돈이 있고 뭘 해도 공허한 것입니다. 아무리 인간적으로 애쓰고 노력해도, 아무리 많은 물질과 명예와 권력을 가진다 해도 공허하고 혼돈이 있고 어둠이 있고요. 뭘 해도 허무한 거예요. 그것이 인생이에요. 왜? 모든 만물을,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머리 삼지 않은 모든 인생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면 그 삶의 빛이 비춰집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천지창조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빛이 있으라. 빛을 비추십니다. 빛을 비추신 분, 내 삶에 빛을 비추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의 빛이 비춰지면 어둠이 떠나갑니다. 저주가 끊어집니다. 사망의 권세는 이미 물러갔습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할렐루야! 그래서 이 베레쉬트 창세기는요, 그 사랑 가운데 우리를 콜링하시는 거예요. 내 아들아, 내 딸아 하면서 그 사랑의 초대, 이것이 바로 창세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빛 가운데 초대하십니다. 그래서 베레시트의 첫 글자 베 한번 보여주세요. 예, 우리 이 글자, 이 토라포션 제목에 정말 많이 나오는 글자. 자, 뭐죠? 베트, 베트. 따라해볼까요? 베트. 예, 이 베트는요, 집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집을 말해요. 아버지의 집. 하나님께서 세상을 시작하시면서 먼저 사랑하는 그 자녀들을 아버지의 집으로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집 안으로 들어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 베트는요, 집이면서 또 무슨 뜻이냐면, 예, 시스템. 아, 먼저 나왔어요. <laughs> 시스템도 있고 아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집은요, 아버지의 집인데 누가 머리가 된 집이에요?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 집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 그 집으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나의 집으로 돌아와라. 내가 온 우주의 창조의 시작을 이야기해 줄게. 내가 너를 향해 계획을 가지고 있다. 내가 너희 삶에 빛을 비추기 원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의 모든 것을 알고 있고 너의 인생의 시작과 마지막을 다 내가 주관하겠다 라고 초대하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의 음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그렇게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예, 우리는요, 그 창조주 아버지의 그 따뜻한 사랑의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집에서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지 아버지께서 친히 나눠주시는 거예요. 그 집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베트라는 글자가 얼마나 신비로워요? 베트는요, 집이면서 아들이면서 그 다음에 세 번째 시스템. 왜 시스템이라는 의미가 있을까요? 집이고 아들인데 왜 시스템이라는 의미도 있을까요? 이 말은요, 아버지의 집에 그 초대에 우리가 응하면, 아버지의 그 사랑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콜링에 응하면 우리 삶의 시스템이 바뀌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나를 머리로 삼고 있던 내 삶의 시스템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변화되시기를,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베레쉬트 주간에 우리 삶의 시스템을 점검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우리 삶의 시스템에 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창세기 전체 내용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나오는 인물들은요, 계속 그 싸움이에요. <laughs> 예, 시스템이 바뀌는 거예요. 나 중심의 시스템에서 하나님 중심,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시스템이 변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 아버지의 집으로 초대받은 우리 모든 인생들의 그 삶의 여정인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잡아주시고 또 말씀을 주시고 매주마다 그 초대를 말씀으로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덴으로의 초대, 우리 한번 말씀 보기 원합니다. 창세기 2장 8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예, 여기 에덴이 나오죠. 에덴이 굉장히 성경에서 중요한 지명이에요. 에덴 동산은 본래 하늘과 땅이 하나 된 에하드, 하나 된 최초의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에덴을 히브리어로 케뎀이라고 해요. 이 케뎀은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따라해볼까요? 케뎀. 케뎀은 동쪽이라는 뜻도 있고 기쁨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늘과 땅을 기쁨의 강으로 연결하셔서 그곳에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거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신 기쁨의 동산이 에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이 장소를 더 확장하시려는 계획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 에덴 동산을 확장하시기 위해서 아담에게 어떤 명령을 주셨나요? 창세기 1장 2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부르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에 무거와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땅의 모든 영역이 하늘의 통치를 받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흘러내려오는 그 생명수가 우리 가운데 흘러서 풍성하게 넘쳐 흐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하늘에 속한 것들이 우리의 삶을 덮게 하시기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계속 흘러서 흘러서 생명이 더 확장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기쁨의 동산에 에덴에 우리를 초대하세요.
우리는 원래 하나님과 함께 사랑을 나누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저녁에 하나님과 함께 거닐잖아요. 그렇죠? 교제하죠. 우리가 원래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며 교제하도록 그렇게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 한번 그렇게 고백하며 따라해볼까요? 나는 하나님과 함께 사랑을 누리도록 창조되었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사랑을 누리도록 창조되었다.
네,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을 마귀가 속이거든요. 예, 내가 왜 어떻게 창조됐는지 이걸 속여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자살하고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내가 왜 창조되었는지 모른 채로 많은 것을 인생에서 가지고 노력해도 결국은 허무함을 느끼고 그렇게 생을 마감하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본래 계획은요, 본래 그 베레시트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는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한 사랑과 기쁨을 누리도록 그렇게 창조하신 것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창조 목적입니다. 우리는 모두 에덴으로 초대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에덴이 온 땅으로 충만케 되고 확장되는 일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부르심이에요. 온 땅이 생명수로 덮이도록, 물이 바다 덮음같이 생명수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온 땅이 충만해지도록 우리가 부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목사님께서 또 선교지에 나가셔서 또 말씀을 전하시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열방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누렸던 그 에덴에서 누렸던 사랑과 기쁨과 그 교제의 친밀함이 죄로 말미암아 끊어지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창조 전의 상태, 흑암과 혼돈과 공허로 다시 돌아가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놀라운 구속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내가 너로 했어요. 여기서 너는 누구죠? 뱀, 사탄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해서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요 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그것은요, 발꿈치를 상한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 입은 발꿈치로 원수 마귀의 머리를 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베레쉬트 첫 번째 토라포션에서 복음을 선포하세요. 원수 마귀가 메시아를 없애려고 십자가에 못 박아라! 군중들을 통해서, 정치 지도자들을 통해서, 종교 지도자들을 통해서 배후에서 역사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원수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주님의 보혈이 우리 모든 죄를 씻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 우리 가운데 역사된 줄로 믿습니다. 머리는 권세를 상징하죠. 예, 머리는 권세를 상징해요. 히브리적으로. 그런데 사탄은 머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뱀의 머리를 치셨습니다. 박살내셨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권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마귀한테 권세가 있는 것으로 자꾸 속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뱀의 머리를 밟으셨기 때문에 마귀는 권세가 없어요. 하나님은 태초에 우리를 향하신 구속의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자의 후손인 메시아의 거룩한 씨가 태어나도록 구속 계획을 펼치시는 가운데, 그게 창세기에 쭉 그 내용이 나오죠. 창세기 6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누구를 선택하시죠? 한 사람. 메시아의 이 씨의 계보, 여자의 후손을 태어나게 하시려고 거룩한 그 메시아의 씨의 계보를 이으시기 위해서 한 사람을 택하시는데, 온 인류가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이 관영한 가운데 하나님은요, 의로운 한 사람 노아를 보셨습니다. 근데 노아가 등장하는 그 구절이요, 얼마나 감동인지 몰라요. 창세기 6장 8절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나 but 그 앞에 세상이 아주 혼란스럽고요, 죄악이 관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러나 여호와께 누가요? 노아는요, 은혜를 입었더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원하십니까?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좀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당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노아가 등장하고 베레쉬트 토라포션이 마무리가 돼요. 그 다음 주에 노아흐 토라포션에서 노아가 등장합니다. 근데 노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해요. 놀라운 신비예요. 할렐루야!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십니다. 새 에덴으로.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 누리셨던 그 친밀함과 사랑의 기쁨이 죄로 말미암아 이제 끊어졌는데 우리를 다시 이제 새 에덴으로 초청하세요. 새 예루살렘으로 초청하세요. 그래서 계시록에 새 예루살렘이 어떤 곳인지 아주 자세하게 묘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로 초대받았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내가 초대장을 받았어요. 근데 그곳이 어딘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우리 한번 요한계시록 21장 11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아멘. 계시록 21장 23절에서 25절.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아멘. 우리가 초대받은 곳은요, 밤이 없는 곳이래요. 어둠이 없어요. 우리는 빛 가운데 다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의 빛으로 우리를 비추실 것이고 그곳에 눈물이 없어요. 어린 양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어린 양 예수님의 그 빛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빛 가운데로 새 에덴으로 주님의 신부들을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며 주님과 기쁨과 사랑의 그 친밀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데 어떤 자만 들어갈 수 있는가? 그게 나와요. 계시록 21장 26절에서 27절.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할렐루야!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토라를 매주 공부하고 나누는 것입니다. 토라가 있어야 생명책에 기록돼요. 왜요? 살아있는 토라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봤잖아요. 만물이 창조되기도 전에 태초에 시간이 시작되기도 전에 말씀이 먼저 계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슈아께서 세상 만물의 그 시작도 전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예수님이 없이는 된 것이 없습니다. 만물을 친히 지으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죄로 인해 분리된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려고, 에덴을 다시 회복시키시려고 생수의 강으로 오셨습니다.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죄악으로 말미암아 신음하는 만물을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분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만물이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하고 끊어진 모든 것들을 연결하여서 에하드, 하나됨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세상과 세상의 그 모든 시작과 끝을, 하나님의 그 계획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토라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누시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것을 내가 주관한다. 그 모든 것이 말씀에 담겨 있다. 이것은 나와 동떨어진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에 내 삶이 다 들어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토라의 완성이시고 살아있는 토라 그 자체이십니다. 할렐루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 찬양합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이제 토라로 만물을 회복시키시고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 시간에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그 사랑의 초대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태초부터 나를 보셨습니다. 태초부터 내 눈동자를 보시고 나를 사랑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아버지의 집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된 집으로 나를 초대하셨습니다. 이제 그 집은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신 집입니다. 내 삶의 시스템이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식으로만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내 삶에서 내가 머리된 삶의 그 시스템을 벗어나 아버지가 머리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고백하시면서 오직 예수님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